한 탐험 조직자에 따르면 한 미국 등반가가 월요일 에베레스트 산을 오르러 가던 중 사망했습니다. "조나단 슈가맨이 몸이 불편하기 시작한 후 캠프 이에서 사망했습니다." 라고 파상 셰르파가 화요일 씨엔엔에 말했습니다. 시애틀에 기반을 둔 슈가맨은 워싱턴 주에 본부를 둔 국제 산악 가이드 아이엠지가 현지 물류를 담당하는 베율 어드벤처와 함께 마련한 탐험의 일부였습니다. 셰르파는 "그의 시신은 나머지 등반팀과 함께 캠프 이에 남아 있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네팔이 이번 봄 시즌 에베레스트 산 탐험에 대해 사월 이십육일까지 기록적인 사백육십삼 명의 등반가에 대한 허가를 발표한 후 나온 것입니다. 슈가맨의 사망 이후 미국 대사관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우리는 조나단 슈가맨 박사가 오월 일일 월요일 에베레스트 산을 등반하던 중 사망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대사관은 슈가맨 박사의 가족과 지역 당국과 연락을 취하고 있습니다. 가족의 사생활을 존중하기 위해, 우리는 더 이상 언급할 수 없습니다." 라고 대사관 대변인이 씨엔엔에 보낸 성명서에 적혀 있습니다. 봄은 대부분의 등반가들이 오월에 에베레스트 산을 오르는 것을 목표로 하는 가장 인기 있는 시기입니다. 기온이 더 따뜻해지는 오월 중순 이후에 짧은 시간이 있고 제트 기류로 알려진 높은 바람이 산에서 멀어졌습니다. 등반가들은 직원과 셰르파 가이드와 함께 약 일칠영영영 피트 약 오이영영 미터의 고도에 위치한 에베레스트 베이스 캠프로 거의 이 주 동안 하이킹을 갑니다. 이러한 더 따뜻한 조건과 올해 기록적인 등반가 수는 정상의 위험한 과밀에 대한 우려를 높였습니다. 등반가 니르말 푸르자가 이천십구 년 오월 산 정상에 노출된 산등성이에 웅크리고 있는 사람들의 빽빽한 흔적을 보여주는 사진이 널리 퍼졌습니다. 그는 당시 데스존으로 알려진 지역의 정상까지 약 삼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줄을 서 있었다고 씨엔엔에 말했습니다. 네팔 당국은 과밀을 피하기 위해 가능한 곳마다 로프를 설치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리를 바꿀 수는 없지만 여러 줄을 추가하여 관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팔의 관광부 국장인 와이유비에이알에이제이 케이에이치에이티아이더블유에이디에이가 씨엔엔에 말했습니다. 관리에 따르면 세 명의 셰르파가 에베레스트 산의 눈 덩어리에 매몰된 후 지난달 사망했습니다. 세 명의 셰르파는 산 정상에 오르기 위해 등반가들이 사용할 수 있는 길을 건설하고 치우기 위한 재료를 전달하고 있었습니다.
네팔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열 개의 산 중 여덟 개의 산이 있기 때문에 에베레스트 산을 오르는 것과 관련된 위험에도 불구하고 산악은 셰르파에게 상당한 수입원입니다.